아, 배고파. 우리 치킨 시키자.
호식이 두 마리 치킨 어때? 100% 국내산 할인닭 한 마리 가격에 두 마리를.
호식이 좋아. 호식이 좋아. 호식이. 맛도 두 배, 양도 두 배, 기쁨도 두 배. 우리들의 좋은 친구 호식이 두 마리 치킨.
남산 서울타워에서도 이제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을 먹을 수 있대.
호식이 두 마리 치킨 더 맛있게 먹는 방법.
귀엽게,
우와! 하게? 신나게!
다정하게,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은 방법은?
다 같이 함께 먹는 것.
100% 국내산 할인닭.
맛도 두 배, 양도 두 배, 기쁨도 두 배.
역시 맛있어.
우리들의 좋은 친구 호식이 두 마리 치킨.
나는 호식이 순세치킨도 좋더라.
나도.